안녕하세요. 신차 정보를 알려드리는 남자 예스웅카TV의 웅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 출고 대기기간이 6, 7, 8개월이나 걸리는 벤츠의 인기 차량들을 대기 없이 월말 우선 배정을 받아 즉 일주일 안으로 배정받고 출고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인기 차량인 벤츠의 E-CLASS, 전차종, GLS, GLC 일반형과 쿠페, S-CLASS 등등 출고 대기기간 없이는 꿈도 못 꾸는 차량들을 저 웅대리의 플랜을 믿고 결정해 준다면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고 대기기간이 6, 7, 8개월까지 걸리면은 내가 출고를 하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초조하고 기다려지고, 그래서 내가 한 차 외 인생도 모르는 요즘 차량을 6, 7, 8개월, 게다가 길면 뭐 1년이 걸린다 이런 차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 웅대리는 별로 비추드립니다. 차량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있는 물건 빨리빨리 잡아서 뽑는 거예요. 게다가 이번 이벤트를 진행하는 딜러사가 벤츠에서도 할인 프로모션을 가장 높게 적용하는 딜러사라 효과는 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발 이 영상이 유튜브 형님들의 알고리즘을 타서 널리 널리 사람들한테 퍼져서 차량을 빨리 받아보시는 고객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저도 차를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차량의 출고 대기 기간이 너무 길면은 짐 빠지잖아요. 게다가 요즘같이 facelifting이다 풀 체인지다 뭐 2, 3년 되면은 차량들이 바뀌어서 출시가 되잖아요. 그럼 한국에 6개월 지나서 아니면 1년 출고 대기 기간 기다렸다가 차량을 받아보셨을 때 나는 신차를 분명 출고한 지 1년밖에 안 되는데 1년 뒤에 facelifting 된다, 2년 뒤에 facelifting 된다, 그러면 되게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출고할 땐 즉시 출고다. 즉시 출고하려면 웅대리에게 믿고 맡겨라. 저 웅대리는 일주일 안으로 차량을 빠르게 배정받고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웅대리가 바로 달려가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연중무휴 24시간 상담 도와드리는 웅대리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